호돌이 썰툰.
호돌이의 첫사랑툰. 십이 년 전 꼬꼬마 중딩 시절 겨울날에 어떤 여자가 꿈에서 나왔어. 우리 학교 일 학년이 십일 반까지 있어서 일 반부터 오 반까지는 아래층, 육 반부터 십일 반까지는 위층이었거든? 가끔 친구들 만나러 위층 올라가면 보이던 여자애였는데 꿈에서 나온 날 그날 이상하게 막 예뻐 보이더라고. 근데 걔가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고 뭐 내 동생은 우리 학교에서 제일 이뻤다는데 용기도 안 나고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살 좀 찐 꼬꼬마라 키도 작고 그래서 짝사랑만 일 년 반 정도 했어. 한 학년 더 먹을 때 아 제발 같은 반 되길 막 바랬는데 나는 똑같은 건물 삼 층, 걔는 반대편 건물이 돼버린 거야. 인연이 아닌갑다 생각하고 지내보려 했는데도 막 학교 끝나면 친구들 보러 간다는 핑계로 막 몰래 훔쳐보기도 했지. 말죽거리 잔혹사 보면 권상우가 학원씬에서 한가인 웃을 때 같이 웃잖아. 막 그렇게 되는 거야. 또 기억나는 건 친구가 첫사랑 괴롭혀서 여자애가 막 우는데 그땐 미쳐서 친구 패고 싶은 생각까지 들더라고. 여튼 이렇게 짝사랑을 진행하다 원래 꼬꼬마들 소문 금방 나는 거 알잖아. 첫사랑 있는데 다른 친한 여자애가 야, 너 화이트데이 날 땡땡이한테 사탕 줄 거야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첫사랑은 당황했는지 도망가고 아니야 아니야 이러다가 방학 끝나고 화이트데이 날 고백하게 됐어. 아침에 장미꽃 한 송이랑 사탕, 그냥 부담스럽지 않은 거 주면서 고백하니까 막 쑥스러워하다가 알겠대. 나는 공식 첫 여자친구였고 걔는 다른 남자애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상태였나봐. 그 남자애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래도 괜찮냐고 물어봐서 상관없다 했지. 여튼 그렇게 사귀는데 내가 처음 사귀는 거다 보니까 막 말을 잘 못하겠는 거야. 장난도 못 치겠고. 어느 날은 걔가 우리 집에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먹다가 내가 너 나중에 꿈이 뭐야? 하니까 첫사랑은 현모양처가 되고 싶대. 그래서 이렇게 도시락도 싸왔다고 그랬어. 정말 얘랑 결혼했으면 좋겠다 싶었지. 근데 걔가 모자 쓰고 나와서 막 나 예쁘지? 이러고 해도 나는 그냥 음, 잘 모르겠어 라고 대답했거든. 별로 좋아하는 티를 안 내서 그런지 첫사랑이 전 남친을 못 잊겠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내가 교우가 많이 원만하고 축구 같은 것도 좋아해서 친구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야. 한 삼십 명 정도 친한 친구들. 근데 그 친구들 다 모여있는데 학교 벤치에서 그런 말을 한 거야. 거기서 좀 잘 나간다. 평소에 걔 안 좋게 봤던 친구들은 걔 따라가면서 욕하고. 그리고 그날 내 친한 친구랑 첫사랑 베프랑 셋이서 처음으로 술을 먹었어. 소주 한 병, 콜라랑 바나나 킥이랑 집에 아버지 거 훔쳐와서 먹고 나니까 너무 취하는 거야. 근데 첫사랑이 와서 괜찮냐고, 왜 이리 많이 마셨냐고 이러다가 그때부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친구가 첫사랑네 집에 데려다 준 거야. 그리고 그날 첫사랑 방에서 잤어. 부모님은 늦게 오시는지 여튼 걔 방에 몰래 들어가서 잤거든. 조용히 하래서 그러다가 내가 살짝 잠에서 깼거든. 근데 나랑 같은 반 여자애도 와있네. 내 꼬라지 보고 한숨 쉬다가 둘이 뭐라 뭐라 하는데 잘 안 들려. 여튼 그 여자애는 가고 나도 잠에서 깨고. 근데 첫사랑이 어묵국도 끓여주대.
본심은 착한 애인 것 같아서 그냥저냥 먹다가 집으로 왔어. 그리고 나서 일주일쯤 지나고 첫사랑한테 문자가 오더라고. 같이 도서실 갈 생각 없냐고. 얘는 나랑 다르게 공부를 잘했거든. 전교에서 노는 애였고 얼굴도 이뻐서 되게 인기가 많은 애였어. 여튼 도서실 가기 전에 첫사랑 집에서 토스트도 해먹고 걔가 비빔면도 해줘서 같이 먹고 스타크래프트도 하대. 좀 알려주다가 도서실 가서 나는 자고 첫사랑은 공부하고, 그리고 저녁에 다시 첫사랑 집으로 가서 걔 방에서 같이 이불 덮고, 여튼 그러고 나서 연락도 서로 안 하다가 가끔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게 되면 엄청 어색한 그런 사이가 된 거야. 여름방학 지나면서 나는 학교도 제대로 안 나가고 탈선하고, 첫사랑은 한 학년 아래 남자애 만나다가 친구들한테 걸려서 개쌍 욕먹고, 다른 학교 축제 갔다가 첫사랑이 남자 번호 따서 아주 학교에서 이미지는 안 좋은 상태였어. 결국 공부도 안 되고 그랬는지 상고로 가버리고, 나는 마음 다 잡고 공부하겠다 했는데 이틀 만에 학교 자퇴했어. 지금은 너무 보고 싶다.